안녕하세요. 김유복입니다. 이천십구 칠월 구일 열세 번째 유튜브에서 방송 인사드립니다. 먼저 노래 하나, 꿈에 본 내 고향입니다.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저 하늘 저 산 아래 아득한 천리, 언제나 외로워라 타향에서 우는 마 꿈에 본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고향을 떠난 지 몇몇 해던가, 타관 땅 돌고 돌아 헤매이던 몸, 내 부모 내 형제를 그 언제나 만나리. 꿈에 본 내 고향을 차마 못 잊어.
이 작품은 꿈에 본 내 고향으로 삼십칠 센티미터에 삼십 분의 합판의 유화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노래의 인연을 맺었는지. 저는 시골 농촌에서 어릴 적을 보냈습니다. 노래를 좋아하는 형은 매일 저녁이면 동네 처녀 총각들과 우리 집에 모여 그때그때 유행되는 노래를 서로 가르쳐주며 배워갑니다. 저는 이때부터 저절로 노래가 몸에 배어 지금까지 떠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의 시절이 그립고 낭만이기에 보고 싶고 그리운 형, 누나들이 눈에 선합니다. 다시 한번 그 시절로 되돌아가고 싶어요. 감사합니다.